안녕하세요. 도로왕 김지훈 변호사입니다. 좁은 골목길을 다니다 보면 마주오는 차와 교행하기가 어려워서 아주 힘들게 차를 오른쪽으로 빼주거나 아니면 아예 뒤로 물러나야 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서로 양보해주면 좋겠지만 시비가 붙어서 큰 싸움으로 번지는 일도 있습니다. 자, 이럴 때 도대체 어떤 차가 양보를 해야 하는 걸까요? 먼저 모든 경우에 우선권이 무조건 있는 자동차가 있습니다. 바로 긴급자동차입니다. 긴급자동차가 뒤에서 오면 앞서가던 차는 긴급자동차보다 속도가 늦을 경우 양보해줘야 한다는 의무가 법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근데 뭐 이건 다들 아실 것 같고, 긴급자동차가 아닌 차들 경우에 어떤 차에게 양보 의무가 있는지 보겠습니다. 첫 번째, 좁은 비탈길 도로인 경우 도로교통법 제이십 조 제이 항 일 호에 따르면 비탈진 좁은 도로에서 자동차가 서로 마주보고 진행하면 올라가는 자동차가 도로의 우측 가장자리로 피해서 진로를 양보해야 한다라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즉 비탈길에서 내려가는 차에게 통행 우선권이 있습니다. 둘째로, 좁은 평지 도로인 경우, 이때는 좀 복잡한데 같은 항 이 호의 규정이 있습니다. 사람을 태웠거나 물건을 실은 자동차와 동승자가 없고 물건을 싣지 아니한 자동차가 서로 마주보고 진행하는 경우에는 동승자가 없고 물건을 싣지 아니한 자동차에게 양보 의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을 태웠거나 혹은 짐을 실은 차에게 통행 우선권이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좀 애매한 것은 한쪽은 사람을 태우고 한쪽은 짐을 실었을 경우입니다. 이때는 명확히 법의 양보 의무가 규정되어 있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사실 법에서 우선권을 규정한 것이 아니고 진로 양보 의무를 규정한 것인데, 짐도 없고 사람도 태우지 않아서 운전자 혼자인 경우에는 명백히 양보 의무가 있습니다. 자, 그 외에 양쪽 다 사람을 태우거나 물건을 실었을 경우, 혹은 둘 다 운전자 혼자일 경우, 이런 경우에는 결국 눈치껏 한쪽이 비켜줘야 되겠습니다. 정리하자면 일 번 긴급자동차가 있을 경우에는 긴급자동차가 우선, 그리고 둘째로 내리막길에서는 내리막길 자동차가 우선, 그리고 세 번째로 평지인 좁은 골목길에서 운전자 혼자인 차가 상대방을 만났을 경우에는 상대방 차에 사람이나 짐을 싣고 있는 경우라면 비켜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슬아슬하게 차가 엇갈려 지나가야 하는 좁은 골목길. 자, 초보자는 물론이고 베테랑 운전자들도 굉장히 어렵고 진땀나는 곳인데요. 법 규정도 중요하지만 서로 배려해서 기분 좋게 운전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도로왕 김지훈 변호사였습니다.